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싹한 옛이야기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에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나무를 하러 다니는 홀아비가 살았어요. 홀아비는 매일 깊은 산에 들어가 나무를 했는데 어느 날 산속에서 고이 접힌 비단 손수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손수건에는 예쁜 자수가 놓여 있었고 왠지 모르게 좋은 기운이 느껴져 홀아비는 손수건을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날 밤 홀아비는 손수건을 머리맡에 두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고운 여인이 나타나 자신을 남편이라 부르며 다정하게 속삭이는 겁니다. 홀아비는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행복감에 빠졌죠. 다음 날부터 홀아비의 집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침밥상이 차려져 있고 빨래는 깨끗하게 개어져 있었습니다. 마치 아내가 돌아온 것처럼 집안이 정돈되어 있었죠. 홀아비는 신비한 손수건의 힘이라 생각하며 매일 밤 손수건을 머리맡에 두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홀아비는 건강해지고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홀아비는 문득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자신의 몸이 점점 가늘어지고 기운이 빠지는 것 같았죠. 거울을 보니 자신의 얼굴이 핏기 하나 없이 창백해져 있었고 손수건은 점점 더 붉은 빛을 띠고 윤기가 흐르는 것이었습니다. 홀아비는 뒤늦게 손수건이 자신의 생기를 빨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홀아비가 손수건을 버리려 하자 손수건에서 여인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 낭군님, 어디로 가시나요? 그 순간 손수건은 홀아비의 손을 휘감아 그의 목을 졸랐습니다. 홀아비는 마지막 힘을 다해 손수건을 찢어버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 후로 홀아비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의 집 마당에는 붉고 고운 손수건 한 장만이 바람에 휘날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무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